시간이 되었으므로 2022년 6월 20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이 시간이 마지막의 시간이지만 우리는 기쁨의 시간이요 예배드리는 시간이오니 이 예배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새롭게 일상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생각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개하고 간청하여 다시금 독수리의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가 말씀 안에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은순 집사님, 전순주 집사님, 고재욱 권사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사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특히 그의 자녀들에게 함께하시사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어린 심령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규린이, 서빈이, 준빈이, 아윤이, 윤주, 하나님, 예림이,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사 저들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솔로몬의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유준이에게도 함께 하시사 솔로몬의 지혜, 아브라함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젊은 그 시절에 하나님을 섬기는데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하여서 예비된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한 청년 삼아 주시옵소서. 군복무 중인 우리 양한현 형제와 지금 한창 군사훈련 중인 우리 정현창 형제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5절입니다. 38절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솔라 피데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신학관이 바로 개혁주의 신학이 갖는 요체라 하겠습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믿음의 요체를 혼동하는 것을 봅니다. 믿음이라는 단어는 무언가를 신뢰하여 그것을 의지한다는 뜻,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그런 인간의 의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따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으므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인간의 의지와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의지와 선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직 믿음이라고 말할 때 우리가 반드시 떠올려야 할 단어는 오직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없으면 여러분 믿음이 아닌 것이며 은혜가 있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해 좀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중생하였다 혹은 거듭났다라고 말하죠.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 인간의 노력의 필요성을 살짝 이렇게 가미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인간의 노력과 성품이 좀이라도 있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겠어? 라는 식으로 끼워넣기 전략을 하는 것입니다. 꼭 나쁜 의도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해하고 착각을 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자칫 스텝이 꼬일 수 있습니다. 아니, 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 위에 어느 정도 인간의 노력이 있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겠어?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폄훼하는 치명적인 잘못을 저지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신학자들이 구원을 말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합니다. 하나는 단독설이라고 하여서 오직 하나님 한 분에 의해서 중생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는 게 단독설입니다. 그래서 우리 송석교회와 개혁주의 및 복음주의 교회가 따르는 구원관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신인협력설입니다. 신인협력설. 이게 뭐냐면 우리가 구원을 이룰 때 하나님과 인간이 힘을 모아서 함께 힘을 모아서 이룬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반펠라기우스주의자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하였고요. 이것이 이렇게 쭉 지금까지 이어져서 구원이 하나님의 사역 맞다. 하지만 여기에도 인간의 노력과 의지가 어느 정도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이 말이 더 그럴듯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다음과 같이 명확히 구분합니다. 즉 이것은 성화의 과정이지 성화, 칭의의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보다 착하게 살고 덕스럽게 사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관련을 분명히 맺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도덕적인 행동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구원에 이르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의해서만 가능한 것이고 성화가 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함께 이루어질 때 그 열매를 좀 더 도드라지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을 생각할 때는 믿음이라는 단어와 함께 은혜라는 단어를 함께 떠올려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곧 믿음이기에 그 은혜를 의지할 때 비로소 우리의 구원이 성취될 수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다가와 정중하게 요청을 하였는데 그들의 모습은 상당 부분 정중하여서 폭 예절 바르고 교양 있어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서기관들은 이렇게 단순히 글을 쓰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글을 전문적으로 쓰는 사람. 오늘날로 따지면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학 교수, 서기관 아니겠습니까? 바리새인도 율법을 가르치는 자니까 사회적 직함으로 볼 때 꽤 교양 있는, 학식 있는 사람으로 칭송받는 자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에게 정중히 청을 하였으니 얼마나 멋져 보이겠습니까? 교양이 있어 보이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모르실 리가 없죠. 저들이 살살살살 말하고 있지만 저들의 의중을 꿰뚫어 보고 있었기에 겉으로는 꽤 교양이 넘쳐 흘렀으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독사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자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 사람들의 말과 행동 속에서 무엇이 진실이고 가짜인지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게 되면 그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보이고 행위 속에 감추어진 의도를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지혜로운 자가 되어 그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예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관심을 보인 것은 오직 표적, 그리고 그들의 의도 또한 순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자꾸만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그것을 증명해 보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죠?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떤 표적과 증거를 통하여 그것을 증명해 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정중하게 요구하지만 표현은 그렇게 했죠. 사실 그것은 매우 오만하고 악랄한 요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들에게 여러 개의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8장 말씀을 보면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셨고요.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으며 열병 걸린 환자와 많은 질병에 시달리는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내어 쫓으셨으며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심지어 그의 옷을 만진 여자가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은 기본이었어요. 벙어리를 고치셨어요. 손 마른 자들과 온갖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힌 자들을 단번에 고치셨어요. 이런 기적들을 그들이 모르는 바가 아닌데 그들은 예수님에게 다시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수백 개의 표적을 보아도 자신이 원하는 표적이 아니면 그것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고 아무리 선별하고 말씀을 갈고 닦아 전하여도 자신이 원하는 말씀이 아니면 귀를 닫겠다는 심보와 다르지 않습니다. 나의 뜻에 안 맞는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자신을 하나님 위에 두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미물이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이 자신을 구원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기호와 뜻에 맞지 않으면 아무리 수만 가지의 표적을 보여주어도 그것을 표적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시건방지고 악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MDiv 과정을 밟을 때 그때 저에게 구약학을 가르쳐 주신 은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서목사, 성경은 말일세 창해일적과도 같네. 창해일적. 조족지혈은 세 발의 피라는 말 아닌가. 근데 성경은 창해일적이지. 넓은 바닷속에 물방울 하나. 우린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성경이라는 바다를 보며 한없이 한없이 작아지지. 마치 큰 바닷속에 물방울 하나와도 같은 그런 심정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서 작아진 내 자신을 말씀을 볼 때마다 발견하는 걸세. 그런데 놀라운 것이 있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당신을 그렇게 작은 존재로 표현하셨다는 거야. 한량없이 크신 바다가 자신을 작은 물방울 하나로 표현했다는 거야. 저는 그 후로 성경을 읽을 때마다 큰 바다와 물방울 하나를 떠올리며 읽습니다. 내가 원하는 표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표적을 더 기대하며 읽으며 어떻게 나를 사랑하시는지 예의주시하며 말씀을 준비합니다. 내가 원하는 표적을 구하면 악랄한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그 표적을 감사함으로 받는다면 우리는 은혜 안에 거하게 되어 여러분 진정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이시는 그 표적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표적은 이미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모할 때에 우리는 바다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건강하고 정말 행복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사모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은 당신을 요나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솔로몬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경멸하였지만 여러분, 주님의 이 말씀은 결국 교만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요나와 솔로몬과 비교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당신을 지극히 낮추셨고 자신을 큰 바닷속에 있는 하나의 물방울 정도로 여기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주님을 설명하면서 자신은 그의 신을 들고 다니는 종의 일도 감당할 수 없다, 그런 존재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주님께서 지금 우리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자신을 낮추시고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대신 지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과 은혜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주님의 경고가 듬뿍 담긴 경고성 말씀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심판될 것인지 보여주는 경고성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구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진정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더 좋은 교회, 더 좋은 말씀, 더 좋은 목사, 더 좋은 환경 속에 있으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더 확실한 표적을 구할 것이다. 여러분, 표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으면 표적은 보이지 않겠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면 표적은 우리 가슴에서 별이 되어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하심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무엇이 있을 것이다? 심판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우린 천국 백성으로서 의의 심판을 받아야지 불의 심판을 받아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넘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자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넘어질 수는 없습니다. 아니, 그래서는 아니 됩니다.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회개하면 됩니다. 크고 작은 잘못을 회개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한 자로서 성령으로 목욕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죄를 지었을 때 꼭 회개하여 여러분의 발을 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표적이 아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보이신 그 표적을 사모하여 오늘도 주의 사랑 안에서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이미 목욕한 자로서 틈틈이 발을 씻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입각하여 그 은혜 안에서 승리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저에게도 아주 중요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일상으로의 첫날인데요. 여러분 즐겁고 건강하게 재미있게 오늘 하루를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받은 그 선물을 잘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송석교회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도 나름 자부심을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
이름 지을 때 지장 큰아빠가 줬거든. 큰 할아버지가 줬던 거는 이석이 그런 거 했는데 큰아빠가 제일.